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블왕입니다. 자, 이번 신규 EX 볼륨 8 캐릭터들이죠. 15 이오리, 15 슌에이 PV 영상 바로 확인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이오리만큼은 연출 진짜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 이것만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똑같아요. 뭐야, 오로치 목소리 어디 갔어? 아니 목소리. 그리고 웃음기는 어디 갔어? 어둠 조끼에다가 규화에다가 금얼음에다가 팔치녀 시화까지. <laughs> 이건 복사 붙여넣기네. 아니 기등 이거 연출 왜 이래? 자, 일단 슌에이 이거는 14 클라이막스 필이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힘없이 때리냐 이거. 아, 슈네이도 이것보다 더 멋있는 기술들이 좀 더 많은데. 끝이야? 아, 좀 너무 맛이 없는데? <laughs> 너무 기대는 솔직히 1도 안 했지만 그래도 유일하게 기대를 했던 이오리마저 지금 모델링도 좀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본가보다 조금 이번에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그냥 제 기준으로는. 네, 본가 그냥 모델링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좀 너무 별론데? 네, 기등이 일단 기등 연출이 너무 별로다. <laughs> 자, 일단 기본적으로 본가 기등을 보게 되면 상당히 멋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오로치 1쪽한테는 이제 이 오로치 목소리 보이스가 없고요. 그 다음에 오로치 1쪽이 아닌 캐릭터들한테 클라이막스피 기등을 사용하면, 네, 오로치 목소리 보이스가 들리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는 올스타식으로 바꾼 것 같아요. 네, 기본 이제 오로치 보이스가 아닌 다른 이제 목소리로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원래 이제 머리를 잡고 폭발을 할 때 광기가 섞인 약간 웃음소리로 약간 특유의 이오리 웃음소리 있죠. 진짜 약간 그 진짜 각성된 막 미친 이오리처럼 진짜 그런 웃음기가 있는데 이게 아예 보이스가 없네요. 지금 트레일러 영상에만 없는 건지 실제로 이거는 와, 너무 밍밍하다 이거는. 보면서 이건 좀 너무 아쉬운데? 일단 기본적인 스킬은 뭐 복사 붙여넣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일단 어둠조끼는 무조건 있을 것 같다 생각했고, 자, 1번 스킬에서 어둠조끼, 그 다음에 귀화죠. 귀화하고 그 다음에 흐흐흐 금얼음까지 막타도 이제 추가로 때리고 팔치녀의 시야까지. 이거는 스페셜 시그니처 이오리의 코어필이죠. 이거는 뭐 기존에 이제 이것도 팔치녀가 있었고 스시 이오리도 시야까지 붙여 넣은 거니까 이렇게 보면 좀 별로예요, 모델링이. 네, 솔직히 이거는 저는 본가 쪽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이오리 좀 아쉬운데? 스카필마저 나는 기대를 했는데 스카필마저 맛이 없어요. 네. 이건 저희 개인적인 오로치 보이스를 뭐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버전이 훨씬 더 멋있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희 개인적인 생각은 좀 별로다. 예. 스킬도 너무 맛이 없다. 좀 이번에 좀 다르게 좀 해보지. 이오리가 근데 워낙 이제 15랑 전체 그냥 킹오파 그게 다 똑같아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기술들로 조금은 좀 다르게 했으면 나쁘지 않았을 텐데, 그냥 워낙 다 비슷하니까 뭐 이거는 복사 붙여넣기가 될 것 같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오리는. 예. <laughs> 근데 이거 보이스마저 다 들고 왔네, 스시 이오리. 자, 일단 슌에이 한번 보죠. 네, 녹색성 밸런스형 파이터죠. 제가 14를 안 하고 이거를 이제 영상으로 따로 보긴 했는데 너무 맛이 없다 그냥. <laughs> 슌에이 일단은, 네, 일단 얘는 별로 그렇게 저는 크게 감흥이 없어가지고 기본적인 모델링 보면 얘도 일단은 그래도 본가보다 훨씬 낫다. 본가보다 훨씬 낫고 이오리가 가장 아쉽네. 일단 슌에이 같은 경우는 코피도 이제 기존에 좀 짧고 얘가 이제 완전 new 캐릭터다 보니까 어떻게 나올지 좀 이제 스킬 기반들이 능력들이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일단 솔직히 말해서 뭐 그냥 한 달 쉬고 오면 될 것 같은 <laughs> 예, 뭐 그냥 한 달 쉬라는 거죠. 일단 뭐 개발 이번에 업데이트 내용도 뭐 이거 두 명밖에 없는데 뭐 한 달 쉬고 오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이번에 저도 그냥 4000 루비 딱 쓰고 그냥 저는 어차피 패스를 할 거기 때문에 이오리 스카필마저 저는 생각 외로 너무 아쉬웠고, 슈네이는 별로 뭐 크게 네, 원하는 캐릭터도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은 네, 그냥 한 달 쉬고 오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간단히 그냥 4000루비 찍먹만 하고 런 하는 게 베스트일 것 같다. <laughs> 이 다음 캐릭터를 신경 쓰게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 느낌? 네, 뭐 이제는 별 기대 안 합니다. 뭐 다음에 또 업데이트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또 캐릭터만 출시하고 끝. 네, 이게 뭐 이제는 원투데이 뭐 하루 1투도 아니고 이제는 큰 기대를 안 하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뭐 이오리 슌에이 공식 트레일러 영상 여기까지 봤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또 어떤지, 여러분들의 원하는 모습대로 잘 나왔는지, 네, 잘 나왔다 싶으면 또 댓글에 또 많은 또 아 좋다라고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